사는 거는 요렇게 두 개에 막 거의 한 10,000원이니까 엄청 비싸죠. 이게 25,600원이거든요. 요 10kg가.
파 이것만 빌려도 돼요?
거기다 예, 빌리세요.
Thank you.
뭐 하려고요?
떡국.
아무튼 그 다음에는 요렇게 무를 이렇게 쫑쫑쫑 이렇게 썰어서 이제 여기다가 양념을 넣을 거예요. 양념을 이렇게 이미 개놨는데 요 양념에 뭐뭐 들어가냐. 배추물에다가 까나리 액젓, 새우젓, 마늘, 매실액, 생강 외에는 지금 아무것도 안 넣었거든요. 여기다가 좀 짭짤하니까 지금 찍어 먹어볼게요. 간이 딱 좋아요. 이거를 이렇게 붓는 거예요. 여기다가 이렇게 부어가지고 이걸 이렇게 버무려 놨다가 이따가 이제 속을 넣을 거예요. 나 여기다가 저 파 좀 썰어주면 좋겠어요. 조금 더 해야 된다니까요?
아니, 더 했어요.
아니까 더 해야 돼요. 여기다 넣어요 그냥. 오케이. 엄마 조금만 넣을 거야. 한번 먹어봐. 진짜 맛있다.
여기 배추에 싸서 먹자.
와우. 맛있겠다. 그래서 더 들여대. 쏟아진다. 어때? 괜찮니?
완전 맛있어요.
맛있어? 응. 자, 이제 근데요.
보쌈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보쌈?
제가 요걸 요렇게 해놓고 삼강빌라를 보러 가야 돼요. <laughs> 지금 늦었어, 늦었어. 기다려라. 삼강빌라 보고 올게.
김치한테 하는 말이요?
네.
<laughs>
삼강빌라, 삼강빌라. 이것 좀 닦어, 이것 좀 닦어. 늦었다고 지금. 어떡하면 좋아. 삼강빌라 시작됐잖아.
너도 삼강빌라 보러 나왔어?
어쩜 웃는 모습 너무 sweet한 거 아니야?
요거 보고 김치 담글게. 너네 밥해서 먹어.
행복해 보인다.
우후.
아, 예, 수고 많으시죠.
엄마 지금 귤 몇 개째야?
5개째.
이거 다 드셨슈? 혼자?
몇 개 된다고?
대단한데?
몇 명이 등장하는 거야?
그 드라마 볼 때 뭔가 그냥 그런 울컥한 거 나오면 눈물이 나는 걸 어떡해.
이게 다 무슨 일이야? 저기 우리 제이가 뭐 잘못했어요? 사장님 돈 떼먹었어요?
잠시 후 저전력 대기 모드로 전환됩니다.
뭐야, 왜 이래?
놀라워.
아, 미쳤어. 얘가 왜 열심히.
너 누가 때렸어? 누가 너 이렇게 만들었어? 누가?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?
아, 왜 그래? 얘 미쳤나, 씨. 아, 진짜 얘 장난을 쳐 왜? 쓸데없이 지금 열심히.
중요한 장면에서. 트는데 완전 오래 걸려. 왜 이렇게 오래 걸려?
아, 진짜. 뭐야, 또 신호 없으면 뭐야? 아, 왜 그래? 왜 놀려 사람을? 어? 아이, 진짜.
악마다, 악마.
저처럼 보이겠지만 저요. 저 진짜 힘들게 살았어요, 아버지.
아, 뭐야? 왜 그래? 아, 이 중요한 순간에 그걸 끄면 너 죽고 싶냐?
예전에서 변명했어.
왜 저한테 그러세요? <laughs> 말리는 시누이가 더 얄미운 거야.
안 말렸어.
사기죄로 고소당해 교도소에 가던 네가 알아서 해.
왜 그래?
에이씨. 한 번만 더 해.
한 번만 더 할까?
내가 기억 잃고 나한테 잘해줬던 건 뭐냐?
하지 마라.
난 그걸로 우리 부자 관계가 어느 정도 회복됐다고 생각했었는데.
기가지니? 기가지니?
<laughs> 너 진짜.
TV 좀 꺼줘.
TV를 끕니다.
아우, 빡치네, 빡쳐.
알았어. 그거 주면 나 이제 안 할게.
하지 마.
네, 구렛나루 씨, 구렛나루 씨.
아우. 기가진이? 왜 중요한 얘기 나올 때 TV를 꺼?
삼강빌라 주인 사시는 그죠?
전략적.
그리고 저 지금은 삼강빌라에서 나왔습니다. 아, 죄송해요. 제가 진짜 사람 이름을 잘 못 외워가지고 성함 어떻게 되신다 그랬죠?
어디가 안 좋으신 거였어요?
아, 야, 진짜 미치겠네 진짜. 아 진짜 이 썩을려나 씨. 죽어버려 씨. 아, 한 번만 더 해야 돼.
힘들게 목줄
아니, 자꾸만 이제 그만하고 싶은데 한 번만 더 해달라고 해서 자꾸 하는 거야.
한 번만 더 해.
한 번만 더 해. 한 번만 더 해.
아, 이런.
그런가 봐요.
한 번만 더 해. 아.
한 번만 더 할게, 그럼. <laughs> 알았지? 나도 이제 그만하고 싶은데
그만해!
어떤 사람이 아주 몹쓸 사람.
한 번만 더 해야 돼.
기가진이!
네?
7번 틀어.
근데 어제 여기서 잤는데 안 추웠어요?
오, 이거 거의 기가진이 광고야.
입 돌아갈 뻔했어요.
기가진이 또 대답하네.
방에 들어가서 따뜻하게 정화를 한번 이렇게 슉 안아주던.